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미래로 가는 문을 열자. 어떠한 고난들이 우리 앞을 가려도 절대로 포기하진 않아. 가슴 속에 불타오르는 우리의 꿈을 위해 떠나자. 우리의 고향 라젠드라로 향하자. 우리 기다리고 있는 그 세계에는 우리 미래가 있다는 걸 잊지 마라. 거친 세계의 그 땅으로 우린 간다. 라젠드라의 비밀을 찾기 위해 우린 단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어. 항상 태양이 우리를 지켜주니까 오늘 또다시 우리가 도전하는 건 라젠드라의 비밀을 찾기 위해.
시리어스 우르덱 왕자에게 그동안 잘 있었니?
우린 코피가 펑펑 쏟아질 정도로 힘이 넘쳐. 아, 이 뛰어난 문장력.
근데 말이야, 왜 우리가 시리어스한테 편지까지 써서 아부를 해야 하는 거냐고.
그야 시리어스도 원래는 꽤 괜찮은 녀석 같으니까.
우리가 먼저 마음을 열어보자 이거지.
지난번엔 나바바에서 너도 봤잖아. 싸우는 게 능사가 아니라고요.
하긴 화해하면 두루두루 좋은 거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편지를 보내서 솔직한 마음을 전해보자고.
아, 괜찮은 생각인데? 하지만 우주에 빨간 우체통이 있을 리도 없고 무슨 수로 편지를 보내지?
걱정 붙들어 매시라. 두드리면 열리리라. 다 방법이 있지롱. 아, 그러면요, 그러면요.
하고 얘기를 나누는 사이에 벌써 다음 별에 도착!
빨리빨리 늦으면 다 헛수고라고.
데스키리건 이 호와 사 호의 개조 작업은 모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호만이 예정보다 약 이십이 퍼센트 공정이 늦은 상태입니다.
서두르게. 얄미운 꼬마들, 이번에야말로 다시는 못 돌아올 우주미아로 만들어줄 테다. 그냥 살려둘 순 없어. 내 약한 모습을 본 너희들은 절대로.
엠브리오는 어찌 됐는가?
예, 전 기종 모두 작업이 끝났습니다. 언제든 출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아. 라젠드라 영웅들도 이번엔 꼭. 아폴로, 외모가 이상하니? 아니, 저기 떠다니는 게 뭐지?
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생명체 반응도 없고 위험 물체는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만 끌어들여서 확인해 볼까요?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 그림자 하나 보이지 않는군.
어딘가 있을 거야. 누군가 나무를 손질한 흔적이 뚜렷하잖아.
불 베는 일이 지겨워진 한 할아버지가 이별에 사는 사람들의 목을...
그만해. 나 밤에 화장실 못 간단 말이야.
저게 뭐지?
사람인가?
글쎄.
잡초의 생명력은 아무도 못 당하지. 자라면 베어주고 베면 또 자라고. 음.
풀 베는 일이 지겨워진 그 무시무시한 노인인가 봐.
어서 오시게. 몇 년 만에 손님이신지 모르겠구만. <laughs> 웰컴.
자기 어서 와. 자라끈 자라끈 자랐어.
왜 그러시나? 조금 안 좋으신가 봐.
어서 와. 자기 자기 깍쟁이 미워. 나빴어. 이제 내가 사랑하고 얼마나 기다렸다고.
어, 이거 놔요, 할아버지. 손 막힌단 말이에요.
환영해요. 그런 의미로 이 하프티가 뽀뽀 한 번씩 해줄까? 음, 음, 음.
할아버지께선 이별해서 혼자 사세요?
아, 보다시피 나 혼자밖에 없단다. 벌써 몇 년 됐지. 허나 자 보렴. 참으로 아름답지 않니? 오랜 시간과 땀을 투자해서 얻은 결과란다. 이 땅이야말로 내가 살아가는 보람이요, 나만이 지닌 금은 보화지.
한참 크는 개구쟁이한텐 심심하기 짝이 없는 별이라고요.
야야, 저 할아버지 말씀 다 듣다간 오늘 밤새도 모자라겠어. 자, 얼른 일어나.
그래, 맞아. 나오야, 도망가자.
어, 어, 어.
우와, 간다!
어딜 가?
커다란 별에 홀로 쓸쓸히 살아가는 늙은이를 팽개치고 가겠다고 꽉 떨어져 버릴 테야.
아, 자, 자, 잠깐만요, 할아버지. 농담이에요.
어차피 난 늙은이 영감이야. 천하의 외톨이 영감택이라고.
울지 마세요, 할아버지.
아무데도 안 갈게요.
쭉 내 곁에 있어줄 거야.
아, 아니, 저기 그건 좀...
아니, 방송 사정상 조금 문제가.
꽉 떨어질 테야.
그만 우세요, 할아버지.
재미난 얘기 들려주면 또 끝일 텐데 그동안 난 무척 심심했걸랑.
재미난 얘기요?
재미난 얘기요?
왜? 지금까지 모험한 얘기도 좀.
얘기가 길어질 것 같군. 흠, 할 수 없지.
기대하시라. 꾸러기 삼총사가 들려드리는 모험 한마당.
<laughs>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해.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이왕 시작한 거 일 편부터 차례로 말씀드려.
얘기는 바야흐로 몇 개월 전으로 쭉 거슬러 올라가 짜잔! 파워스톤 대발견!
부활해주면 잘잘잘.
아, 이럴 수가! 파워스톤이 뿅, 케이스톤이 짠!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시리어스 오르잭 왕자에게라고? 느닷없이 나한테 편지를 보내다니. 혹시 무슨 음모라도? 실은 나 많이 생각해봤는데 어떡하면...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 절대로 불가능한 일도 아닐 텐데, 그렇지?
어? 어. 아, 아폴로, 난 이딴 편지 따윈... 왕자가 되면 어떤 기분일...
어떤 기분일까? 신나냐? 나 딱 하루만 왕자 시켜줄래?
지난번에 본 그 누나 되게 예쁘더라. 모처럼 분위기 좋았었는데 이 다음에 형아가 더 이쁜 친구 소개해줄 테니까 나만 믿으라고.
감히 너희들이 날 조롱하려 들다니 절대로 절대로 용서 못해!
시리어스 왕자님, 둥둥 떠다니는 빈병들이 있다.
갖다 버려! 아, 아! 너희들 두고 보자고. 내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어 줄 테니까. 데스캐리건 이 호, 사 호, 오 호 로봇 변신!
이 호, 사 호, 오 호 로봇 변신 완료.
데스캐리건 이, 사, 오 호 피라미드 울트라 버스터 작동 준비! 구십 도 방향에 보이는 혹성을 향해 전진!
백팔십 도 방향에서 수수께끼 비행물체 급속도로 접근 중.
뭐야?
데스캐리건! 아니, 저 형태는
이러고 있는데요, 선장님.
하지 마 좀!
샬라샤샤샤.
내가 한 방에 끝내주지.
저건
<laughs> 울프 형님께서 또 나타나셨군요. 충고 한마디 하죠. 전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제 눈앞에서 사라지십시오.
변신! 우주의 적 캡틴 샤크! 제법 그럴듯한 말로 우리를 부술러 오겠다 이건가? 샤크 기안포 발사!
아, 녀석들은 내가 어떻게 움직일지 훤히 꿰뚫고 있어. 어! 어!
캡틴 정신 차려! 이대로 가면 가고 말겠어!
어딜? 아! 큰일 날 뻔했군. 어! 내 행동 하나하나가 정확히 읽히고 있어.
아, 아무도 날 방해하지 못해.
캡틴!
소용없습니다. 캡틴 샤크는 급속도로 힘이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내가 네 알겠습니다 하고 포기할 줄 알았나?
각오해라, 시리어스!
어! 어!
<laughs> 그 울프 왕자란 녀석 걸작이로구만. <laughs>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저기 있는 라젠드라 영웅들 덕분이에요.
킹스톤, 우리들을 데려와줘서 정말 고마워.
아니, 너희들.
하지만 그 시리어스라는 영 못 쓰겠구만.
탁월한 관찰력! 근데 걔 얼마나 엉뚱하다고요. 글쎄 지난번에
입 꼭 다물어.
채울게, 지퍼 채울게.
무슨 소리지 통 모르겠단 말이야.
팽이야!
어드벤처!
큰일 났어. 캡틴 샤크가 위험해. 혼자서 시리어스 군단을 상대로 싸우고 있다고.
뭐야?
울프가? 아니라 호크가?
뭐해? 다들 합체하자고서!
황금 로봇 스카이 골드런! 무적의 은빛 로봇 슈퍼 실버리어! 황금 사자 레온 카이저!
아, 아이고 머리나.
위험하니까 너흰 여기 남아있어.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한이 있더라도 캡틴을 꼭 구해올 테니까.
관두게! 자네들마저 당하고 말게야.
걱정하지 마세요.
에?
다들 얼마나 강하다고요?
게다가 캡틴도 우리 친구거든요.
지켜줘야죠.
하지만 어?
간다!
다들 조심해야 돼. 알았지?
그럼 그럼 진짜 친구라면 서로 믿고 소중히 아끼는 마음을 지녀야 하고 말고.
상어 주제에 영웅 흉내라니 우습지도 않군. 우주 바닥에서 영원히 잠들게 만들어주마. 잘 가라.
캡틴 샤크!
캡틴 샤크!
정신 차려!
스카이 골드런!
시리어스, 우린 녀석이 꾸민 함정에 빠진 거라고!
함정이라고!
저길 보게!
저건 강력한 피라미드 울트라 버스터로 무장된 혹성 파괴 장치!
혹성 파괴 장치 반드시 막아야 하네.
물론이지! 아니!
너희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리라는 걸 짐작하고 있었어. 그럼 지금부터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불꽃놀이를 구경시켜주마. 데스캐리건 피라미드 울트라 버스터 작동 개시!
태풍이 불려나? 음. 하늘이 시커매졌어.
으시으시하다.
아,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멍하니 딴 생각만 하시고.
예감이 안 좋은걸? 스카이 골드런, 그쪽은 어때? 어? 연결이 되질 않아.
울고 있는 게
어?
풀, 나무, 숲, 하늘이 흐느껴 울고 있어.
아, 할아버지!
이 땅에 사는 모든 생명들이 흐느껴 울고 있어. 내 소중한 땅이 울고 있다고.
슈퍼 드래곤 감 소용돌이 광선! 예! 우와! 파이어 음속 돌파 공격!
갤럭티카 버스터!
간다! 불사조 광선! 고! 에, 소용없어! 녀석 컴퓨터엔 우리들에 관한 모든 자료가 입력돼 있다고!
과연 똑똑한. 물론 너에 대한 자료도 마찬가지.
아!
이대로 가다가는 데스캐리언이 발사하는 피라미드 울트라 버스터에 의해서 혹성 내부의 에너지가 팽창 한계에 다다르면 점피하는. 안 돼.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돼!
큰일 나요, 할아버지. 집 안으로 들어가세요.
할아버지!
아, 들렸어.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마어마한 힘이 우리 별을 멸망시키려 하고 있단 말이다.
보나마나 시리어스 짓이 틀림없어.
걱정 마세요. 골드런이 있는 한 그런 일은 없을 테니까. 어, 할아버지, 저건...
자, 어서 이걸 타고 떠나거라.
말도 안 돼요. 이 땅은 할아버지의 보물이라고 하셨잖아요.
목숨보다 더 귀한 건 없어. 게다가 너희들은 선택된 용사들이야. 이런 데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나? 살아서 라젠드라로 가거라.
아니요, 우린 도망치지 않겠어요. 전 믿어요. 골드런이 우리를 끝까지 지켜줄 거란 걸요.
뭐, 뭐라고?
나도 믿어. 나도.
주인인 우리들이 제일 먼저 도망을 치면 나중에 어떤 얼굴로 친구들을 대하겠냐고, 안 그래?
너, 너희들.
혹성이 폭발하면 그와 동시에 꼬마들 목숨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지는 거야. 그 다음은 너희들 차례지. 날 방해하는 자들은 모두 없을 테다. 내 뜻을 거역하는 자들 또한 마찬가지.
지, 지금 우리의 힘으로는 저들을 막을 수 없어.
이, 이걸로 끝인가?
우리들은
이제 아.
안 돼. 시, 시리어스!
드디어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다.
배, 팽이야!
응? 아. 어?
아이들의 목소리가 자네들도 들리나?
들려.
아이들의 목소리가
내 귀에도
들리네.
우린 도망치지 않을 거야.
난 너희를 믿어. 나도.
아, 뭐라는 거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고?
우린 우리를 믿어주는 아이들이 있어. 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아이들이, 아이들이 우리들.
어리석은 녀석. 기적이라도 일으키겠단 말인가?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 라젠드라 영웅들이 하나로 뭉칠 때.
이야!
자, 간다!
아, 이럴 수가. 저건 너희들 도대체 어쩔 셈이지? 아!
라젠드라 영웅들, 하나를 합칠 때 드디어 빛을 발하는 위대한 기적의 힘, 미라클 갤럭티카 버스터!
도대체 무슨 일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
마침내 잠잠해졌군. 이 땅은 새 생명을 얻은 게야.
우리가 이긴 거야. 틀림없어. 그거야 당연하지.
어? 저기 돌아온다. 치, 아무리 봐도 멋지단 말이야.
그건 분명히 기적이었어.
미라클 갤럭티카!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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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수가 부족한 관계로 선장님 얼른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메롱 메롱.
합격! 이만하면 라젠드라로 들어갈 자격이 충분하군 말고.
웬 뚱딴지?
무슨 말씀이세요, 할아버지?
충격을 너무 센 걸로 받으셨나?
어, 좀 이상하지.
어?
앞으로 너희들은 라젠드라의 문이라는 험난한 길을 뚫고 나아가야 한다. 소년들이여, 마음을 굳게 먹어라.
어떻게 된 거지?
할아버지도 집도 몽땅 사라졌어.
라젠드라를 꿈꾸는 소년이여, 그대도 라젠드라의 문을 넘게 될 것이다.
누구시죠?
그게 라젠드라 왕의 뜻이니까.
라젠드라 왕.
이번에 당신께서 맞이할 손님들은 아주 유쾌한 꼬마들입니다. 부디 기대해 주십시오. 라젠드라 왕이시여.
저 하늘을 향해 우리 같이 날아보자. 우리 언제나 꿈꿔왔던 모험이 시작되었다. 알 수 없는 그 세계에 우리의 미래가 있다. 도저 그것만이 우리를 찾을 수가 있어. 가슴 속에 숨겨왔던 그 없는 정열 때문에 거친 미지의 땅으로 우리는 떠난다. 아무리 힘들고 험하다고 해도 포기할 수는 없어. 우리들의 고향 라젠드라를 위해.